지글지글 곱창이 잘 익고 있습니다. 자, 여기는 행복양곱창입니다. 행복양곱창. 지금 손님 보내고 맛있게 양곱창을 구워 먹고 있습니다. 이 보이시죠? 요게 바로 대창입니다. 대창, 이 곱창. 그리고 이게 염통. 이 대창을 위쪽으로 올려가지고 대창 기름이 밑으로 쫙 흘러가게 하면서 여기에 이런 곱창이 있는 것들이 이 대창 쪽으로 좀 이렇게 기름이 묻으면서 같이 먹으면 대창 기름이 고소하고 맛있어요. 그럼 더욱더 좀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. 이게 특양이죠. 특양이 아주 노릇노릇하게 잘 익었습니다. 명지오션시티 행복마을이 있습니다. 오세요 한번. 요즘에 점심시간 때 브런치 타임으로 저희가 개장을 해서 상당히 이 여성분들이 상당히 많이 오십니다. 그리고 아주 반찬도 아주 다양하게 내고 있어요. 한번 오보시면 절대 후회 안 하실 겁니다. 꼭 한번 들려주세요.